먼저 여자의 호감 표현을 모른 척 하는 것 같아요. 남자가 여자에 비해서 단순하고 둔한 편이기 때문에 호감 표현을 못 알아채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남자도 충분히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좋아해서 잘해주는지 그냥 친구여서 잘해주는지. 어떤 여자가 좋아하지도 않는 남자한테 하루 걸러 카톡을 보내고 밥 사달라고 하고 공연 보자고 하겠어요. 남자 쪽에서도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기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걸요. 여러분을 좋아하진 않지만 어색한 사이로 남기 싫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저는 노원 살아요 이렇게 분명하게 말했고 상대방이 전 창동 살아요. 가깝네요 까지 이야기했는데 다음번 만남에서 또 어디 사냐고 묻는다면 그분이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관심 있는 여자가 가까운 곳에 산다는데 그 사실을 쉽게 잊어버릴 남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사람은 절대 자기가 관심 있는 대상에 대한 정보를 쉽게 잊어버리지 않거든요. 아니오는 아니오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남자는 좋아하는 사람을 헷갈리게 하지 않아요. 그분이 여러분을 좋아하면서 일부러 여자친구랑 2년 전에 헤어진 뒤로 계속 혼자예요. 혹시 주위에 좋은 분 있으면 소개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다면 그분은 여러분에게 별 생각이 없는 걸 거고 그런 분과 어떻게 사귀게 되더라도 참 답답한 일이 많을 것 같지 않나요? 첫 번째 증거는 남자가 단둘이 뭘 먹자고 제안하는 거예요. 남자는 다음에 언급된 여자에게만 밥을 사요. 첫 번째, 가족. 두 번째, 친구. 세 번째, 고마운 사람. 네 번째, 여자친구. 다섯 번째, 관심 있는 여자. 여러분이 그 남자분과 편한 친구 사이가 아니고 과거에 그분에게 도움을 준 적도 없고 그분의 삶에 앞으로 큰 도움이 될 일도 없고 아내나 여자친구도 아닌데 그분이 여러분에게 밥을 먹자고 제안했다면, 두 번째 증거는 터치입니다. 우리는 평소 괜찮다고 생각한 이성이 본인을 터치하는 순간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상승하는 걸 느낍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관심이 있을 때 하는 행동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터치만큼 확실한 건 없을 거예요. 평소에 호감이 있던 분이 여러분을 3번 이상 터치했다면 뭐 해요? 라고 카톡을 보내보세요. 긍정적인 답변이 올 거예요. 세 번째 증거는 귓속말입니다. 귓속말을 하는 건 다른 사람 말고 당신에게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관심 없는 사람에게 귓속말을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한 번은 우연으로 그럴 수 있다고 해도 귓속말이 반복되면 십중팔구 그분이 여러분에게 호감이 있다고 봐요.
글쎄요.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자기 마음을 상대방한테 알려주려고 노력하기도 한데 그건 속으로 숨기고 싶은데도 억지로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자기 마음을 가슴속에 담아두면 답답해서 도무지 견딜 수 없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사람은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일이 훨씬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반면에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자기 마음을 상대가 알아채지 못하도록 철저히 감춥니다. 자기 마음을 상대에게 들키는 것이 매우 자존심 상하고 민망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그런 사람은 일부러 좋아하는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서 다니고 우연히 눈이 마주치거나 말을 섞는 순간이 오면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자연스럽게 행동하려고 애쓰기도 하죠. 아이러니한 건 자기 마음을 드러내는 사람보다 숨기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정보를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좋아하는 마음을 드러내는 사람은 단순하고 직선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눈앞에 있을 때 대화를 통해서 더 친해지려고 노력하겠죠. 반면에 일부러 막 관심 없는 척하는 사람이라면 신중하고 분석적인 성격의 소유자인 경우가 많아요. 뒤에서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정보를 차근차근 수집하고 있을 가능성도 높겠죠. SNS에서 자주 댓글을 주고받는 이성이 자꾸 눈에 띈다든가 그 사람의 SNS에도 들어가 본다든가 하는 것들요. 연애는 누군가를 내 인생 중심에 들이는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관심을 보인다고 해서 모든 관심에 반응할 필요는 없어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함께하면 행복할 수 있는지 먼저 생각해보는 게 좋겠죠? 사람들은 순서를 바꿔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보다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를 생각하는 게 더 필요해요. 젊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해야 한다는 이유로 아무나 만나기에는 여러분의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아름다우니까요. 요즘 남자는 그렇지 않습니다를 읽어보시면 연애 전 남자 심리가 더 자세하게 설명돼 있어요. 30대 남자가 사랑의 시작에 덜 적극적인 이유, 여자가 선톡하면 남자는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지, 놓쳐버린 썸남하고 다시 잘해볼 수 있는지 등 누적 조회수가 벌써 1130만 뷰라고 해요. 서점에서 이 예쁜 다홍색 표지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